안녕하세요. 흙잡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퇴직연금 IRP에 관한 영상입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직장인 그리고 부양가족이 없는 솔로에게 좋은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노후를 젊을 때 신경 안 쓰면 나중에 힘들어질 것 같아 퇴직연금을 고민했고 IRP라는 개인 퇴직연금에 가입하여 연 700만원을 넣고 있습니다. 매년 목돈이 생기면 한 번에 넣을 때도 있고 대부분 11월에서 12월 연말에 돈을 넣고 있습니다. 올해는 마이너스 통장에서 돈을 빼서 한 번에 입금을 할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IRP는 무엇일까요? IRP는 개인형 퇴직연금입니다. 재직 중에도 근로자가 여유 자금을 노후를 위해 투자할 수 있도록 만든 계좌입니다. 저는 회사 퇴직금은 그 기준대로 그냥 그대로 더 해놓고 있고 추가로 연금을 납입하고 있습니다. 회사 퇴직금도 IRP 계좌로 다 돌리려고 하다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거는 그것대로 쌓아두고 있습니다. 납입한 돈으로만 계좌를 굴리고 있는 것입니다. 투트랙으로 가도 좋을 것 같아 지금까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굴리는, 즉 제가 입금한 IRP 계좌가 퇴직금보다 더 커졌습니다. 아직 연차가 낮아서 퇴직금이 낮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IRP 계좌에는 얼마까지 납입이 가능할까요? 연 1,800만원까지 납입이 가능하고 최대 700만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저도 매년 700만원까지 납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은근히 700만원 납입하는 게 또 빡셉니다. 한 달에 거의 60만원 꼴이라서 그렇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월 60만원씩을 어딘가에 매달 넣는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힘들고 고난스러운 게 나중에 이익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IRP에 계속 돈을 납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힘들다면서 IRP를 왜 납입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IRP 계좌로 돈을 납입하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세액공제를 주고 있습니다. 저는 부양가족이 없고 소비가 적기 때문에 상품이 없거나 다른 세액공제 활동을 하지 않으면 2월에 적은 세금만큼 더 월급이 줄어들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납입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아시겠지만 2월에 월급이 적게 들어오면 은근히 속쓰립니다. 그런데 다행히 저는 매년 돈을 넣고 있어서 아직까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세금을 성공적으로 방어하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계좌도 순항 중이고요. 구체적으로 제가 계좌를 납입한 내용은 답인가 18년도 때는 2월은 제가 작년에 일을 반년밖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17년도에 일을 7월부터 시작을 해서 돈을 그대로 좀 더 많이 돌려받았고 18년부터 700만원씩을 납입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월 2월이 되면 몇십만 원의 돈이라도 돌려받고 있습니다. 20년도 마찬가지여서 세금을 환불받았습니다. 주변에 솔로인 동기들을 보니까 몇십만 원씩을 개어내는 경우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세금 환불받자고 소비를 더 늘리면 그건 더 손해라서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얼마만큼의 혜택이 있을까요? 5,500만원, 종합소득 금액이 4천 이하면 700만원까지 16.5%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5,500만원이 넘어가면 13.2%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저는 매년 혜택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세액공제를 다 받아갈 예정입니다. 계좌를 또 잘 운영해서 미래 노후에 연금도 잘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제 미래는 제가 책임을 지는 것이죠. 지금까지 IRP 관련 기본사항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좋은 IRP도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그 장점과 단점이 나누어지는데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